로블록스에 있는 스파이더라는 게임 할 거요. 바로 시작됐구나. 자, 참고로 이 게임은 좀 소리가 하는 거. 오, 이 게임 말씀드렸으면 이렇게 거미된 사람을 피해 탈출하는 게임이고요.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 이거 또 버그가 있어요. 무슨 버그? 여기 있으면 못 잡아요. 스파이더, 스파이더맨, 스파이더 거미인간이 못 잡아요, 여기. 그래서 뭐 도망칠 때는 여기로 가서 저기로 숨으면 아주 정말 개잘개죠. 다 죽냐 왜. 문 단속 좀 해주고. 왜 안 움직여? 버그 났다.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어떻다. 왜 아직도 안 잡았네 이거. 방금 시작했네. 이 층에 있구나. 렌치다. 렌치가 여기 있구만. 렌치는 점프. <clears throat> 여기 씨. 뭐 이미 했네? 안 끝났어. 이랬고. 버그 알죠? 모노네. 안 잡히죠? 절대로 안 잡히죠. 근데 이거 질 것 같은데. 오십 초밖에 안 남았어. 이 사람들 뭐 하는 거야? 오예. 어? 뭐가 어딨냐? 어딨어? 왜 이렇게 안 보이냐? 빨간 란쉐 뭐 이거 뭐 아무것도 없네. 여기 안에 있나? 없네. 죽었어. 팔 초. 뭐 없냐 왜? 아니 저 잠깐만. 아, 아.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안 보이지? 플레이. 좋았어, 간다. 다섯 명. 뭐야, 한국 서버구나. 이거 한국 서버였네. 건너뛰기 하는 사람 땡땡땡. 아, 제발 거미. <laughs> 크크크크크크. 응? 나는 아니다. 음, 난 아니구만. 난 아니고. 음. 오케이. 여기 이 게임에서는 점프를 할 수가 없어요. 건너뛰기. 네. 건너뛰기를 했는데 내가 하고 있어. 클릭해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안 되네요. 한 명이 안 하고 있거든요. 과연 누구일까? 그것의 존재는 과연 누구일까? 했는데요. <laughs> 했는데요. 이거 부계정입니다. 하여튼 안 한 사람들이 있어요. 문답. <laughs> 예, 문답. 이 층에 왔어. 여기 뭐가 있었나? 쓰면 내려가요. 문답으로. 벌써 나오네. 안 보이노. 오? 사다리. 나이스 사다리. 여기서 사다리가 나와. 떼떼떼 빼르. 오, 십 퍼센트 나왔다. 열어주고. 방금 봤죠, 이거? 어디 있는지 봤으니까.
문 열어. 문 닫아. 됐다. 됐다. 오야. 문 단속. 오, 잠깐만. 뭐지? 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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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인칭. 아니, 내가 먹어야 되는데 쟤 걸 왜 먹어? 이 나쁜 놈아. 저것은 스프레이입니다. 네, 저렇게 쓰면 이십 초 동안 멈출 수 있고요. 기절이 가능합니다. 아, 저거 내가 먹어야 되는데. 제가 먹. 음, 예쁜 야시야. 뭐야, 한극힘 필요하다. 한극 따로 여기 있고 한극키가 필요하고. 응. 보라. 오. 어, 뭐야, 이게 물려? 로켓? 뭐야, 이거 어떻게 했어? 오호. 뭐야? 뭐야, 어떻게 했어, 저거. 뭐야, 저거. 음, 국민이지. 벽돌이다. 파충. 어? 진저브레드? 그건 배드에서, 배드워즈에서 나오는 건데. 바추키시, 일렉트릭, 브로, 헤이버, 핫도그, 그림슨 드래곤, 지배자. 당신이 인간으로서 탈출할 때마다 십오 개의 동전, 거미로 터치해 당 다섯 개의 동전을 얻는다. 난 팔십 개네. 그렇구나. 궁아. 어, 치우, 치우. 어, 다.
이걸 죽네. 엄마, 탈출이 열렸네? 오, 스프레이 있다. 스프레이로 뿌린 다음에 탈출하면 끝이지. 스프레이로 하면 되네. 그래도 그걸 왜 <clears throat> 아직 충전이 안 됐나? 한 번 쓰면 한 이 분 정도 되지 않을까? 이 분이었나? 거미줄. 과연 이 사람이 탈출할 수 있을지 모르겠군. 스프레이 뿌리면 이기는데. 스프레이 뿌리면 스프레이. 오, 용 나오네. 스프레이. 아, 내 눈. 어디다 뿌리는 거야? 이거 어디다 뿌리는 거지? 또 스프레이 모았다가 또 죽네. 이건 어디다 뿌리는 거야? 오, 오, 거미줄. 오, 구매. 응. 뭐 하는 거지, 진짜. 하긴 짜증나겠다. 시간 없잖아. 삼 분이나 나가, 삼 분이나 남은 시간이 없다. 오, 스프레이 가나? 어, 스프레이 가나? 어, 죽나? 오, 오, 샵이 나. 가나? 언제 가지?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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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언제 가지? 시간 언제까지 끄는 게. 오, 와, 십팔. 답답하네. 나갈까? <laughs> 답답하네. 답답하긴 답답하네, 진짜. 오, 스프레이! 어따? 그냥 죽어라.
그냥 죽어라. 어, 잔인해. 잔인해. 아, 으, 언제 내 기어, 추하다. 뭐야, 나 일 등 아니네. 밑에, 오, 역설 멈춰. <laughs> 내가 욕먹을 것 같네. 내가 욕먹을 것. 뜬든 뜨르른 뜬든 뜨르른. 어? 이번에도 나는 아니네. 음, 저 사람도 아니고. 음, 대머리, 대머리 아니네. 자, 탈출하고 가자. 그 전에 건너뛰기. 네 명만 하면 되는데 그 누가 안 할지. 네, 한 명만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한 명만 하면 돼. 한 명. 아니, 한, 한, 누가 안 하면 되지. 음, 밥 삼 초. 맛있겠네. <laughs> 음. 근데 이거는 이 친구도 가면 안 되지. 이 친구보다는 일로 오면 이렇게 사다리 있죠. 그렇지. 그렇지. 음. 사다리가 있어요. 여기 사다리가 있습니다. 자, 배터리가 있고. 배터리. 오케이. 하늘새 열쇠. 오씨. 떨어. 오케이. 야, 왜 안 돼? 야야야. 문당소. 파일스. 레카. 레카 열었나? 안 열었구만. 문이 열려요. 에, 런, 그, 나 벌써 죽었고. 오, 우와, 우와, 우와.
도망가. 어? 너 게임 친구가 도망가. 도망쳐. 도망쳐. 문 닫아줘. 도망쳐. 따로 없나? 따로 없나? 따로가 없어. 따로가 없어. 따로가 없어. 빠르게 없어요. 없나? <laughs> 도망가. 왜 안 눌러줘? 됐다. 도망가. 도망쳐. 무슨 소리야? 네, 친구가, 게임 친구가 오빠 열렸다. 좋아. 블레 스프레이 뿌려버리겠다. 이야! 큰일 날 뻔했네. 막 열리네? 무엇? 다 열리네. 막 열렸잖아. 이런 거는 좀 보내기. 춤춰. 춤춰. 춤춰요, 춤춰요, 춤춰요. 삼십칠 초 언제 일어났대 이거.
제가 뭐야, 저 사람 잡혔어. 아이고. 음, 좋아. 도망쳤어. 게이드. 지금 당장. 자, 오케이. 지금까지 투싼이었고요. 재밌게 봐줬으면, 바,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투싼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